체감 온도가 마이너스 이십 도 정도.
야.
구름이
헉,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찍어봐.
헉,
와, 죽어.
아, 아이고.
와, 와,
아, 너무 춥겠다.
무섭다, 무서워.
아, 냉동창고다. 살아있는 냉동창고. 와, 여기 다 있다, 사람들.
이거 봐봐.
와, 와. <laughs> 와, 와.
어, 대단하다. 어.
저 앞에는 거실이고 여기 뒤에 두 개에서 아, 친구 둘이 왔나 보네.
오, 엄청이야.
어머머.
오, 와, 무섭다, 무서워.
아, 무섭다.
무섭지?
어, 너무 무서워.
어.
아, 왜 저렇게.
바람개비가 돌아가는데 보이지가 않고 소리만 들려.
어, 어, 너무 무서워.
어, 그 영화 뭐냐? 아, 영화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차박하러 왔는데, 아, 날씨 엄청 춥고 지금 여기 바람도 엄청 불고
소리가 무서워.
소리가 무서워, 소리가.
<laughs> 소리도 무서워.
와, 뭔가 보이지 않으면서 이 소리가 나니까 진짜 무섭다.
상고대가 없네.
어?
상고대가 없어.
상고대는, 상고대는 없네. 상고대 보기 힘들어.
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상고대. <laughs>
상고대. 네?
예, 자리 잡으면 예, 들리겠습니다.
아, 우리 소주도 안 가져왔네. 우리 술도 없다.
네, 저희가 이제 극한 차박을 한번 해보려고 태기산에 왔는데 너무 너무 극한이야. <laughs> 바람도 너무 차고 기온도 너무 낮고, 음, 눈도 오고, 어, 예보에 없던 눈도, 눈도 오고 있고요.
아니, 이렇게 눈발이 이제 날리고 있어. 눈이 올 줄 몰랐는데. 아,
그래서 여튼 여기서 차박할 건데 저기 계신, 저기에 비박하고 계신 분들이 텐트로 와서 소주 한잔 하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절로 가서 소주 한잔 좀 얻어먹고 그래야겠습니다. 저희 그냥 조리하지 않고 먹으려고 이렇게 물에 가지고 왔는데 아까 그 초대해 주신 분 그쪽 텐트 가서 이거 같이 나눠 먹고 그러려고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한마디 하겠습니다. 군맘장수 안녕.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디 그 채널 좀 알려주세요. 보게.
아, 저희, 저희 방바닥 티비라고.
방 방바닥 티비.
방바닥 티비요. 예, 방바닥 티비.
어.
예, 예.
알려주세요. 우리 한번 보게.
알겠습니다.
예.
<laughs>
한 번 올 때마다 먹을 것이 딱딱 생기니까 뭐 자꾸 오고 싶네.
갖고 하세요.
아, 됐습니다. 조금만 주세요, 우리.
아, 갖고 하세요.
아, 지금, 지금 여덟 시인데, 아, 너무 춥고, 바람도 세고, 비도 오고, 아, 눈이 오고, 와, 그래도 저기 저희 초대해 주신 형님들이, 예, 여기서 오늘 처음 만나신 분들인데, 저 안에 들어와서 따뜻하게 소주도 한잔하고 같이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좋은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와, 근데 너무 춥네요. 아, 너무 추워. 아, 아, 차가, 차가 잘 있을지 걱정이네요. 아이고, 지금 진짜 체감 온도가 마이너스 이십 도 정도 그죠? 와, 오, 되게 무섭습니다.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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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아이고. 상고대.
상고대다. 등산도 안 하고 상고대를 보다니. <laughs> 옛날에 상고대 보러 등산 갔는데 없었잖아.
응, 그치.
어, 어, 오. 와, 여기가 어디야?
태기산 <laughs> 어디긴 어디야. <laughs> 지금 몇 번째 왔는데.
아, 너무 멋있다, 상고대.
그치.
어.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이런 경치를 보고, 와, 풍차에다가, 아, 아, 오늘은 햇빛, 해 안 떠서 해 떠가지고 이렇게 멀리 보이는 것보다, 어?
아,
이런 상고대 보는 게 너무 진짜 큰 효과 같아요.
음. 아. 밤새 잘 잤습니다. 그 날씨가 워낙 춥고 또 바람이 눈보라가 세게 불어서 무시동 히터가 작동이 잘 될까 싶었는데 잘 작동됐고, 전기 시스템도 지금 뭐 문제없이 잘 작동했고, 시동이 잘 걸리나 한번 봐야겠죠. 그냥 요새 차 같으면 걱정하지 않을 텐데 옛날 차여서 어, 중간에 한번 약간 이상했지만 잘 걸렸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어제 밤에 잘 자고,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낮은 기온에서 또 눈보라가 바람이 심하게 부는데 캠핑카 테스트 잘했습니다.
포근하게 조용히 잘 잤어.
오늘 풍경이 너무 좋아요, 진짜.
음, 너무 고요하고 와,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예. 어, 아침에 이렇게 상고대에 피고 하니까 너무 보기 좋네요. 예.
음,
근데 이 태기산이 앞에 날씨가 맑으면 전망이 쫙 보일 텐데 그건 안 보여.
음.
그건 조금 아쉽다.
아휴, 그래도 상고대가 어디야.
그럼 상고대가 어디예요?
어.
예. 그럼 여러분 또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그럼 더 좋은 데 많지.
<laughs> 여러분, 뷰자 되세요.
뷰자 되세요.
와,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